네, 안녕하세요. 한미반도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주식하는 아재들의 도현입니다. 자, 일단 한미반도체를 좀 들고 가시는 분들은 과연 어디에서 좀 매도를 해야 좀 좋은 수익을 챙길 수 있을지 이런 게 좀 많이 궁금하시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최근에 반도체 시황이 상당히 좋은데 과연 어떤 시황을 좀 보여주길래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지 같이 좀 살펴보면서 한미반도체와 같이 보면 좋을 종목, 그 중에서도 백 퍼센트 이상의 좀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자, 제가 천천히 하나하나 정말 정확하고 좀 간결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한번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 자, 일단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아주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죠. 최근에는 저점 대비해서 거의 한 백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어요. 한 팔십 퍼센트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연속적인 상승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일단 기술적인 흐름을 좀 살펴보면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고점을 찍고 나서 연속적인 하락을 보여주다가 엄청나게 좀 반등을 좀 크게 보여줬었죠. 자, 그러면서 해당 구간에서 반등을 좀 보여줬다가 다시 한번 내려왔는데 이 추세가 상당히 중요했었습니다. 이 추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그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런 추세들은 일반적으로 개인들이 만들어낼 수가 없는 흐름이라는 거죠. 개인들이 만들어낼 수 없다라는 건 올릴 때에도 개인들이 절대로 만들 수 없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점은 딱 이 구간입니다. 여기에서 한번 저항을 세게 맞고 나서 내려왔다가 저점을 계속해서 들어 올리면서 연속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이유가 일단 코스피 지수가 상당히 좋고 뭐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시장 상황이 따라와 주다 보니까 이런 흐름을 보여줬다라는 건데, 최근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삼성전자 이런 대형 종목들의 상승이 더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간략하게 보시면 월봉을 봤을 때 일단 상당히 큰 상승을 보여줬던 건 맞습니다. 자, 다시 말하면 이전에 매물대 소화를 위해서 들어 올릴 때 그때는 좀 단기적인 상승이 나왔다가 살짝 밀리고 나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 여러분들은 이런 구간들을 잘 버텨내셔야겠죠. 자, 그래서 월봉 기준으로는 해당 선을 일단 돌파해주는 게 좀 관건이긴 합니다. 현재 시간 기준으로는 십일 점 사만 원 정도 되는데 이건 충분히 넘어서겠죠. 그러면서 이 윗꼬리까지 돌파해주면서 그런 흐름을 보여줄 텐데 고점에서 물린 사람들이 한 번에 매물을 안 내놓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뭐 이런 고가까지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흐름. 이런 흐름이 전형적으로 우상향하는 기업들의 전통적인 좀 흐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텐데요. 그래서 저는 월봉상으로 이십일선 위로 올라올 때 그때가 상당히 중요한 그런 기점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텐데요. 자, 그런데 어, 한미반도체도 뭐 잘 오르고 있지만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자, 지금 뭐 시가총액이 약 이백조 원을 넘어섰는데 뭐 일각에서는 뭐 삼성전자를 뛰어넘을 흐름을 보여줄 수도 있다, 이렇게 좀 의견도 좀 나와주고 있고, 월봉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약 이십 년 만에 신고가를 달성한 흐름이기 때문에 여기서 매물이 거의 나올 가능성은 없다. 그래서 뭐 삼성전자를 뛰어넘을 수 있을 거다, 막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데, 뭐 넘을 수도 있고 안 넘을 수도 있고 뭐 그런 부분은 시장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그런데 지금은 반도체 업황이 좋든 말든 앞으로의 미래 성장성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실적, 뭐 삼성전자가 실적이 안 좋다, 뭐 이런 거에 있어서는 크게 신경을 쓰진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좀 궁금하신 게 있지 않으신가요? 자, 한미반도체가 좋다는 건 우리 한미반도체 주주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오늘 시장 상황과 최근의 시장 상황을 보면 이 제주반도체가 한미반도체보다 퍼포먼스가 좋게 나와주고 있고, 뭐 마찬가지로 미래반도체도 마찬가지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약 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다가 살짝 좀 밀려주고는 있지만 한미반도체보다 오히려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뭐 퀄라티스 반도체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은 에이치비엠 관련주로 엮이면서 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그 에이치비엠 이슈로 인해서 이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뭐 기업이 좋아서 오른다, 맞겠죠? 맞습니다. 그리고 뭐 실적이 좋아서 오른다, 이것도 좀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이런 내용들입니다. 해당 기사에서도 나와 있듯이 뭐 신정부가 출범할 때마다 시장은 이런저런 기대감을 좀 주가에 투영하곤 한다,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현재 이재명 대통령이 대선 공약으로 내세웠던 것 중에 하나가 저 피비알 종목들의 상승을 한번 이끌어보겠다, 이런 식으로 한번 발언을 했었죠. 해당 이슈로 인해서 뭐 피비알이 낮은 종목들이 좀 상승하는 흐름을 좀 보여줬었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기업적인 측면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려는 건 이 시장 트렌드를 잘 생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피비알 같은 경우에는 쉽게 말해서 지금 주가가 저렴한지 아니면 비싸게 책정이 되고 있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살펴볼 수 있는 게 딱 피비알이거든요. 자, 쉽게 생각해서 자, 어떤 토지가 있어요. 토지가 있는데 이게 장부가액이 뭐 일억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거래되는 금액은 이억이다. 이러면 피비알은 이입니다. 이. 뭐 어떻게 보면 장부가액보다 좀 비싸게 책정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자, 그런데 장부가액이 일억인 동일한 토지가 오천만 원에 거래되고 있다. 이러면은 장부가액보다 좀 낮은 가격에 형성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는 건 이 실제 거래되는 금액보다 일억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런 피비알 낮은 종목들 위주로 일단 찾아보고 있다. 이런 게 바로 시장 트렌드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최근 시장에서 상당히 좀 오르는 테마들은 많죠. 뭐 스테이블 코인이라든지 아니면 방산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테마의 종목들이 있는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반도체 종목들 중에서 피비알이 좀 낮은 종목들 위주로 체크를 해본다면은 뭐 하이닉스가 올라가든 뭐 삼성전자가 올라가든 뭐 기대 수익률이 조금 더 높아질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좀 잡아낼 수가 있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보시면 하이닉스가 최근 들어서 좀 많이 올라서 그렇지 피비알이 이거보단 좀 낮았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죠. 피비알이 이 점 칠팔로 하이닉스와 좀 비슷한 수준. 물론 주가가 최근에 좀 상승을 하다 보니까 피비알이 조금 높아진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자, 미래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뭐 피비알이 이 점 사삼으로 나와 있는데 하이닉스와 비슷한 그런 피비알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지금 한미반도체가 피비알이 십이 점 구구, 거의 한 십삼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고평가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좀 투자자들이 많아지고 있다 보니까 지금은 조금 미동이 좀 둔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주가가 고평가냐라고 했을 때 피비알만 봤을 때에는 맞죠. 맞는데, 그런데 지금 주가 상황에서 뭐 기업적인 측면을 빼놓고 보면은 기술적인 흐름에 있어서 일 년 동안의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마무리한 상태에서 변곡점이 발생한 구간, 게다가 최근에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실적을 보시면 상당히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자, 실적은 좋은데 왜 안 움직이냐 라고 했을 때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주식은 선반영이라는 거. 선반영이기 때문에 이 실적이 좋아질 것을 알다 보니까 이런 흐름이 나왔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지금 생각할 거는 이제 실적이 조금 더 좋아지거나 유지만 된다라고 쳐도 추가적인 상승이 아니라 에스케이 하이닉스처럼 연일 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테마 시황까지는 이렇게 좀 말씀드렸는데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어떤 걸 말씀드렸죠? 한미반도체와 같이 보면 좋을 종목, 그 중에서도 백 퍼센트 좀 이상의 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이거를 짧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일단 차트를 많이 돌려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라고 좀 생각은 듭니다. 제가 일부러 차트를 뭐 이상하게 표시하지 않고 그냥 일봉을 좀 가지고 와봤는데, 자, 반도체 종목 중에서 그렇게 막 크게 움직인 경우는 좀 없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엄청난 하락을 보여줬단 말이죠. 이천이십일 년에 고점을 찍고 나서 연일 하락을 보여주다가 이 장기적인 선을 뚫으면서 좀 변곡을 발생시켰는데 이게 점 상한가를 가면서 변곡을 발생시켰어요. 그렇다는 건 아까도 한번 한미 반도체를 말씀드렸을 때 개인들이 만들어낼 수 없는 흐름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것들도 절대로 개인들이 만들 수가 없다. 결국 이 주가를 움직이려는 주체가 이런 흐름을 보이면서 변곡을 발생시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무조건 기술적인 흐름만 보고 들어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그건 그냥 사기꾼입니다. 하지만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이 기업이 대표적으로 생산하는 그 제품들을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치비엠 관련 종목으로 엮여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미래반도체, 제주반도체 뭐 이런 종목들이 다 에이치비엠 관련주로 엮여 있었기 때문에 최근에 좋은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게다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피비알이 낮은 종목에 사람들의 시선이 쏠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토지의 장부가액이 일억인데 지금 이 기업은 오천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비알이 영 점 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결국에 피비알 기준으로 봤을 때에도 상당히 저평가 수준이기 때문에 제가 뭐 보수적으로 잡아서 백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그 이상의 수익률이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미반도체 뭐 들고 가시면 좋죠. 저는 이거 신고가 찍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 결국에 여러분들께 중요한 건 높은 수익이 가능한 종목들도 하나씩은 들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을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뭐 해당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에서 미리 말씀을 한번 드려서 우리 공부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알고 계실 텐데 이 공부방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하는 아재들 운영자 장성진입니다. 요즘 계좌가 시원찮으셔서 많이들 답답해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이거 진짜 아무나 알려드리는 건 아닌데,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이 계좌에 빨간불 들어오는 거 조금이라도 도움되시라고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딱 오 분 안에 어떻게 우리가 주식을 해야 하는지 그 비법을 다 전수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다른 곳에서도 듣도 보지도 못한 방법이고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거니까 영상 집중하셔서 오늘은 제 노하우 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 재미난 걸 하나 보여드릴 텐데, 지금 이 한국정보통신 장 개장하고 슬슬 오르더니 아홉 시 이십오 분경에 급격한 상승을 하면서 상한가를 찍었죠. 근데 자, 여기 뉴스들을 한번 보십시오. 한국정보통신 가상화폐 인프라 관련주로 부각이라는 이 기사가 나왔는데, 기사를 내보낸 시간이 아홉 시 이십일 분이죠. 이것도 씨비디씨 스테이블 코인 인프라 수혜 기대라고 하면서 아홉 시 이십이 분에 한국정보통신 관련 기사가 나왔고, 이 기사도 보시면 아홉 시 이십 분에 한국정보통신 디지털 결제 확대 수혜주로 재조명이라고 나왔습니다. 지금 이 한국정보통신이 개장을 하고 스멀스멀 올라오더니 아홉 시 이십오 분경부터 상한가를 딱 찍기 시작했는데, 이 기사 뉴스들은 어떻게 한국정보통신이 오를 것을 확인하고 기사를 올린 걸까요? 자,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이 씨지트로닉스도 개장을 하고 마찬가지로 꾸준하게 오르더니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일 분 단위로 오 퍼센트씩 올리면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꽤나 상승을 했죠. 뭐 한국정보통신은 이 뭐 스테이블 코인 관련 테마로 상승을 했으니까 뭐 비슷한 관련주는 다 상승들을 했는데, 이 씨지트로닉스 이건 스테이블이랑 전혀 관련이 없는 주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기사 보시면 씨지트로닉스 플립칩 상용화 관련 뉴스가 나왔고 아홉 시 이십팔 분에 기사가 나왔죠. 그리고 이건 지금 아홉 시 이십오 분경에 특징주라고 하면서 기사가 나왔고, 지금 이것은 아홉 시 이십칠 분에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재미나지 않습니까? 한국정보통신은 이십오 분부터 급격한 상승을 했는데 그 전에 이미 뉴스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고, 씨지트로닉스도 삼십 분부터 본격적인 상승을 했는데 그 전에 이미 기사가 나왔죠. 이거 왜 이런지 제가 비밀 하나 말씀드릴까요? 이게 예전에 우리가 보던 조간신문 같은 건 이 뉴스거리가 있더라도 보통 전날 밤이나 이 새벽에 이 편집국장의 승인이 떨어져야지만 인쇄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큼지막한 뉴스가 아니면 이 실시간으로 정보를 찾는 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요즘은요, 이 인터넷 기사가 발달이 되면서 뭐 빠르면 일, 이 분 내외도 승인이 떨어져서 기사를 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심지어 어떤 언론사들은 일단 기사부터 올리고 승인을 내는 것이 허다한 걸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 회사의 내부자가 아닌 이상 기업의 내부 정보들, 뭐 수주계약이나 뭐 임상 승인 같은 거, 이거 미리 알 수가 있을까요? 예, 쉽지 않죠. 근데 이 기업들은 어떨까요? 이 호재로 작용할 만한 뉴스들은 미리 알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이 수주계약이나 뭐 인수합병, 그리고 호재로 작용하는 뉴스들은 대부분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 기업들이 미리 언론사의 뉴스를 의뢰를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뉴스 의뢰 메일이 매일매일 들어온다는 겁니다. 인터넷 기사 작성해주는 거 뭐 건당 오만 원, 뭐 십만 원이면 만드는 세상이기 때문에 기업들이 각 언론사들에게 미리 기사거리를 준 다음에 실제로 호재가 터지면 미리 의뢰한 기사들을 동시다발적으로 푸는 것이죠. 자, 그럼 우리 같은 개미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뭐 뉴스가 나오네. 근데 차트도 이뻐. 그리고 수급도 들어오는 것 같아. 맞습니다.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재료의 순풍을 타듯 가격이 상승하는 구조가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주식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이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 이런 격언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닙니다. 이 소문에 사고 이런 뉴스가 나온다 하면 이미 알만한 사람들은 다 수익 실현하고 나오고, 이런 뉴스를 보면서 뒤늦게 진입한 개미들에게 물량을 떠넘긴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런 정보를 미리 발빠르게 알 수 있다면 우리 계좌에도 빨간불 들어오게 하는 거 어렵지 않겠죠?
제가 이 판에 오래 있다 보니까 이런 거 정말 빠르게 캐치합니다. 뭐 일부 사람들이 강제로 가격 끌어올리고 하는 거 뭐 저도 캐치는 못합니다. 그걸 제가 할 수 있더라면 제가 주식으로 은퇴를 했겠죠. 다만 이런 정보를 빠르게 접할 수 있는 혜안만 조금만 생긴다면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먹는 건 어렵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뉴스들도 빠르게 캐치할 수 있고 거기에 더불어 차트 보는 눈도 일반인들보다 다르다면 조금은 안전하게 우리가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정보들 받고 싶은 분들은 제가 뭐 대가 없이 공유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이분은 제가 좀 기억에 남는 분인데 뭐 일하다 다치셨는데 쉬고 계셨어요. 예, 근데 뭐 소일거리 삼아서 저랑 같이 공부하면서 일당만큼 소소하게 가져가고 계신다고 매일같이 이렇게 톡도 보내주시고, 이분은 조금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또 우연치 않게 저를 알게 되어서 생활이 조금 나아지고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이런 칭찬을 듣고 하면은 더 열심히 분석하고 우리 구독자님들 좋아 보이는 거 알려드리려고 열심히들 노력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대가 없이 분석하는 게 좋아서 제가 하는 일입니다. 아, 전혀 대가가 없지는 않네요. 뭐 제 채널에 자주 찾아오시고 뭐 감사하다, 뭐 잘 보고 있다, 뭐 이런 댓글들 남겨주시고 뭐 좋아요 버튼도 딱 눌러주시고 하면 저도 뭐 어느 정도 대가를 받는 거이기는 하겠네요. 이게 다 채널을 활성화시키고 싶어서 그냥 제가 보고 있는 관점들을 공유해 드리는 거니까, 그냥 혼자 하시기 좀 외롭고 내가 조금이라도 삶이 나아졌으면 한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제가 이렇게 번호 하나 남겨드릴 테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문자 메시지 하나씩 남겨주십시오. 그럼 제가 정보 나오는 대로 꾸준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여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정보, 더 확실한 정보를 가져오는 조용한 승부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